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 제가 시디즈 T 오십 어, 구매해서 어, 요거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했는데요. 어, 구매 가격과 그 다음에 품질이나 사용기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T 오십 에어 제품이 아닌 그냥 T 오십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일단 어, T 오십 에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가 메쉬로 돼 있고 여기도 메쉬, 그래서 이제 둘 다 메쉬로 돼 있는데 뭐 에어 스킨 메쉬라고 해서 T 오십보다 뭐 조금 더 좋은 메쉬가 들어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T 오십 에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이버 최저가로 해서 한 삼십만 원, 삼십일만 원 이렇게 되고요. 그냥 T 오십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로 구매하시면 이십칠만 원 정도 되세요. 그래서 한 삼만 원 정도 더 싸고요. 근데 이거 그냥 T 오십 같은 경우는 이 자판이 패브릭으로 되어 있는데, 어, 저는, 어, 아무래도 자판 같은 경우는 푹신푹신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이 제품으로 구매를 하게 됐고, 카드 할인까지 해서 이십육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저렴하게 거의 이십육만 원, 이십칠만 원대면 구매를 할 수 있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 막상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이십육만 원, 이십칠만 원이 아깝진 않았어요. 네, 아깝진 않았고 상당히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집이 화이트이기 때문에 화이트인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네, 어, 상당히 디자인이 깔끔하죠. 이렇게 지금 생겼습니다. 네, 디자인이 깔끔한데, 어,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자판 교체할 수 있고, 자판을 이렇게, 어, 앞쪽으로 당겼다가 뭐 뒤로 했다가 할 수 있고, 자판을 좀 더 엉덩이 쪽을 좀 더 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이 팔걸이 이것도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높낮이도 가능하고, 그 다음 목도 헤드레스트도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근데 헤드레스트 높이 조절은 되지가 않습니다. 높이 조절은 되지 않고 그냥 이렇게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인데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지금 칠십 킬로그램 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앉았을 때 요 정도, 지금 요 정도 크기가 되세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울여도 자판과 이 등판이 같이 기울어지는 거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laughs> 어, 복실아, 어, 진정해. 자판과 등판이 같이 기울어지다 보니까 훨씬 기울어졌을 때 훨씬 더 편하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앉아서 뭐 공부를 하거나 게임을 할 때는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뒤로 기울이지 않고 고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쪽에 버튼이 있, 있거든요. 그래서 해주면은 뒤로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네네. 넘어가지 않고 딱 고정되어 있는 상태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이쪽 부분에는 의자 높낮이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훨씬 높아지죠. 네, 제가 지금 보면은 발이 땅에 안 닿아요. 발이 땅에 안 닿을 정도로 높게 할 수가 있고, 보통 이 정도까지 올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내려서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허리 받침. 네, 허리 받침이 있는 모델이, 있는 모델이 조금 더 비쌉니다. 이 허리 받침이 없는 모델은 이십 대 초반에, 어, 이십만 원 초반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십육만 원, 이십칠만 원 주고 샀는데 확실히 만족스러운, 어, 그런 의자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여러분들도 구매를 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어, 좋겠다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 궁금하신 점은, 어, 댓글이나 네, 그런 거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